상무장관과 에너지부 장관 등 미국 고위급과 관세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취임 후 첫 방미에 나섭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이틀째인 어제 하루 731만여 명이 신청하는 등 지금까지 지급 대상의 28%인 1,428만여 명이 신청을 완료해 2조 5,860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3일째인 오늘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3과 8인 사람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집안 집사로 알려진 김예성 씨가 거액의 투자금을 챙긴 이른바 집사 게이트와 관련해 특검팀이 김 씨의 배우자와 투자사 등을 잇따라 소환하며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또 내란 특검은 언론사 단전 단수 의혹과 관련해 이상민 전 장관 소환을 앞두고 오늘 허석곤 소방청장을 소환했습니다.
인천에서 사제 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60대 조모 씨가 구속됐습니다. 유족들이 무차별 계획범죄라고 주장하는 가운데 단속 사각지대에 놓인 불법 총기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12시 뉴스입니다.
미국과 일본 간 무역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상호 관세율을 보면 애초 우리나라와 똑같은 25%로 통보됐는데 15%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네, 대신 일본은 미국에 5,500억 달러, 우리 돈 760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쌀 시장 개방도 받아들였습니다. 도쿄 황진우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본과 무역 협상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 수출되는 일본산 제품에 적용될 상호 관세율은 15%라고 했습니다. 이는 지난 7일 트럼프 대통령이 서한을 보내며 일방적으로 통보했던 25%에서 10%포인트 낮아진 수준입니다.
I just signed the largest trade deal in history. I think maybe the largest deal in history with Japan. And that was done with Japan. They had their top people here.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미국에 5,500억 달러, 우리 돈 759조 원을 투자할 것이고 이익의 90%는 미국이 가져가게 된다고도 설명했습니다. 트럼프는 또 공화당 의원들을 초청한 행사에서 알래스카 액화 천연가스 사업과 관련해 일본이 미국과 조인트 벤처를 설립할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Before this horrible thing happened to the top people, we concluded the one deal, Doug, and now we're going to thank you. Everybody believes that deal like that. But I just signed the largest trade deal in history. I think maybe.
일본 정부도 협상이 타결됐음을 확인하면서 25%를 적용받던 자동차 관세율도 12.5%로 낮췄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차는 미국에서 기본세율 2.5%를 더해 15%의 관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쌀 시장도 개방할 거라고 했는데 일본 NHK는 현재 무관세로 수입하는 쌀 최소 물량 77만 톤 중에서 미국산 쌀 비중을 높이는 방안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시바 일본 총리도 약식 기자회견을 열고 미일 양국의 이익이 되는 합의를 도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황진우입니다.
미국을 상대로 한 우리나라의 무역 협상은 현재 막판 총력전 양상입니다. 어제 통상교섭본부장에 이어 오늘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워싱턴으로 떠났습니다. 협상 진행 상황과 현안을 박경준 기자가 전합니다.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관세 협의를 위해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잘 협의하고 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 장관은 이번 방미에서 협상 상대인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을 만나 관세 문제를 논의합니다. 양측은 관세 협상 진전 방안을 모색하고 조선과 반도체, 배터리 등 전략산업 분야에서 협력 강화 방안을 다룰 예정입니다. 3박 4일 방미 기간 동안 김 장관은 러트닉 장관 외에도 크리스 라이트 미국 에너지부 장관과 더그 버검 국가에너지위원회 위원장도 면담합니다. 에너지 부문 인사들과의 만남을 계기로 미국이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참여 여부가 가시화될지도 관심이 모입니다. 한편 오는 25일 미국 측과 가질 2+2 협의에는 앞서 출국한 여한구 산업부 통상교섭본부장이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과 함께 참석합니다. 종전 멤버였던 산업부 장관 대신 통상실무를 총괄하는 통상교섭본부장이 직접 협의에 나섭니다. 미국 측의 요청이 반영된 건데 더 세밀한 합의를 끌어내려는 포석으로 풀이됩니다.
Pause period for negotiation.
우리 정부는 미국의 관세 인하 혹은 면제를, 미국은 그 대가로 농축산물 시장 개방과 디지털 분야 규제 완화 등 비관세 장벽 철폐를 한국에 요구하며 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협상 시한까지 열흘도 남지 않은 가운데 우리 정부는 지난 20일 미국으로 건너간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에 이어 경제통상수장들까지 연이어 미국을 찾으며 막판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박경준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이 오늘로 사흘째입니다. 어제와 그제 단 이틀 동안 전체 지급 대상자 가운데 30% 가까이 신청을 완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신청 방식별 유분리까지 정현욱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이틀째인 어제 하루 신청자는 731만 명. 지급 시작 이후 이틀 동안 모두 1,428만 6천여 명이 신청했습니다. 총 지급액은 2조 5,860억 원으로 전체 지급 대상 5,060만여 명 가운데 28%가 신청을 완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용 체크카드로 받은 신청자가 1,062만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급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를 적용하고 있는 가운데 신청 사흘째인 오늘은 끝자리가 3과 8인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는 26일부터는 출생연도와 상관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비 쿠폰 지급 방식은 본인 명의의 신용체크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용체크카드로 받으면 포인트 등 사용 실적이 쌓여 기존 혜택이 그대로 적용되고 각 카드사의 소비 쿠폰 관련 이벤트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사 계획이 있다면 소비 쿠폰 사용 지역 변경이 가능한 카드로 받는 게 유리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온라인 결제가 가능한 데다 공공배달앱 혜택 등을 추가로 받을 수 있고 선불카드는 충전된 금액 한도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과소비 위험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 어제 오후에는 대구 달서구와 부산 사하구, 전북 전주시 등 3개 지자체 주민센터의 소비 쿠폰 신청 시스템이 약 30분간 지연됐습니다. 정부는 소비 쿠폰 신청이 첫 주에 집중되고 있는 만큼 시스템 지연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정현욱입니다.
이번 주 소비 쿠폰 신청 지급과 함께 벌써부터 시장이나 마트에선 쿠폰을 사용하는 소비자들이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본격화될 사용에 앞서 업계는 소비자 붙잡기에 나섰습니다. 최인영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경기도의 한 전통시장. 최근 가격이 많이 오른 고기나 생선, 과일 같은 식재료를 소비 쿠폰으로 사려는 손님들이 눈에 띕니다.
소비 쿠폰 받아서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인근 정육점은 그제 하루 평소보다 매출이 15% 정도 늘었습니다.
한 사람이 뭐 두 장 가져가지고 다 사가셨다는데. 소고기 등심도 사고, 국거리도 사고, 삼겹살도 사고.
소비 쿠폰 신청 이틀째인 어제, 아직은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지 못한 소비자들도 많습니다.
병원에서도 가능하고 한의원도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과일도 사고 고기도 사 먹고 그래야 되겠죠?
동네 마트도 소비 쿠폰 사용이 가능하다는 현수막을 크게 내걸었습니다.
왜 이렇게 세제 그런 걸 많이 이용하시냐 그랬더니 지원금 나와서 한꺼번에 갖다 놓고 이제 쟁여놓고 써야 된다 이거야.
프랜차이즈 업계는 소비 쿠폰 사용을 최대한 유도하기 위해 홍보에 나섰습니다.
대형이다 생각해서 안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서 문의를 원체 많이 주셔가지고.
세탁업체도 소비 쿠폰 지급 시기에 맞춰 이렇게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밖에 포스터도 있고 하니까 고객들이 좀 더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겨울옷 맡기시는 분들 꽤나 계셨어요.
배달앱은 만나서 결제 기능을 사용하면 소비 쿠폰을 쓸 수 있습니다.
평상시보다 조금 더 카드 결제가 많이 들어오긴 했어요. 저희 평상 한 3분의 1 정도 더.
소비 쿠폰이 경기 회복의 마중물이 될 거란 기대 속에 반짝 효과에 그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팀이 이른바 집사 게이트와 관련된 투자회사 관계자들을 소환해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행방이 묘연했던 김건희 집사로 알려진 김혜성 씨의 배우자도 소환했는데요. 서울고등검찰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정상빈 기자, 핵심 인물인 김건희 여사 집사의 배우자 오늘 출석했습니까?
네, 김건희 여사 집사로 알려진 김혜성 씨의 부인 정모 씨는 현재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정 씨는 오전에 변호인과 함께 출석하면서 취재진에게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특검팀은 정 씨를 집사 게이트의 공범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남편 김 씨가 관련된 업체 아이메스 모빌리티가 대기업과 금융권으로부터 거액의 투자를 받았는데 이 중 46억 원은 이노베스트 코리아라는 회사가 보유한 아이메스 지분을 사는 데 쓰였습니다. 이노베스트 코리아의 유일한 사내이사가 바로 배우자 정 씨였습니다. 형제 김 씨는 베트남에 있는 걸로 알려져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입니다. 특검팀은 정 씨를 상대로 남편의 행방과 46억 원의 흐름 등을 추궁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집사게이트의 투자사인 신한은행과 경남스틸 관계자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오후 2시에는 JB우리캐피탈도 출석할 예정입니다. 앞서 특검팀은 투자사 중 카카오 모빌리티와 한국증권금융 등 기업 관계자들 조사를 마치기도 했는데요. 이 중 소환 통보를 받은 HS 효성 조현상 부회장은 해외 출장을 이유로 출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또 구속영장이 기각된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은 오늘 재조사를 받는다고요.
네, 내란 특검팀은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에게 오늘 오후 2시까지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 특검팀은 김 사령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지만 외환 혐의 수사와 직결되지 않아 수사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김 사령관이 평양 무인기 투입 작전을 숨기려고 허위 공문서를 작성했다는 혐의에 대해 법원이 사실관계를 인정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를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선 오늘 허석곤 소방청장을 조사하고 모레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합니다. 이에 앞서 특검팀은 지난 17일 이 전 장관의 서울 자택과 행정안전부 등 모두 9곳을 압수수색하기도 했습니다. 순직해병 특검팀은 어제 구속영장이 기각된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을 조만간 다시 불러 VIP 격노설이 어떻게 전달됐는지, 수사 외압에 영향을 했는지를 확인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고검에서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
전국적인 폭우 피해와 관련해 여야가 일제히 수해 지역에 대한 추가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인사청문회를 하루 더 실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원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6개 지자체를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한 가운데 여야는 추가 지정 필요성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민주당은 수해 피해가 큰 만큼 추가 지원 방안과 물가 안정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재난 예비비 선집행 등의 재정 지원 방안을 추진해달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통령이 국방부, 보훈부, 통일부, 여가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 보고서를 내일까지 재송부해달라고 요청한 가운데 이를 둘러싼 여야 공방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4개 부처 관련 상임위가 국민의힘 소속 상임위원장이어서 야당이 협조하지 않을 경우 임명 강행 수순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을 우습게 보는 임명 단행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인사권을 남용하는 행정 독재가 시작됐다며 이재명 정권의 인사검증 시스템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강선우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하루 더 실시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정부의 인선과 관련해선 여당 내에서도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은 계엄 옹호 논란 속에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의 자진 사퇴를 겨냥해 인사검증에서 국민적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차제에 인사검증 시스템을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는 오늘 오후 본회의를 열고 김상환 헌법재판소장 임명동의안과 여야 합의로 상임위를 통과한 농어업재해법안 등 20여 개 법안 처리에 나섭니다. KBS 뉴스 이원입니다.
10월 31일부터 이틀 동안 열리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가 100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정부가 손님 맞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가수 지드래곤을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종합점검회의를 열며 이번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서 국격을 높이는 계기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서지영 기자입니다.
APEC 정상회의 홍보대사로 가수 지드래곤이 위촉됐습니다. APEC 준비위원장인 김민석 국무총리는 오늘 위촉 사실을 공개하고 앞으로 시너지를 지켜봐달라고 밝혔습니다. 위촉 배경으로 세계적인 영향력을 갖추고 우주로 음원을 송출하는 등 끊임없는 혁신을 하는 아티스트라고 설명했습니다. 100일 앞으로 다가온 정상회의를 앞두고 APEC 준비를 위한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현재 경주 보문단지에 위치한 화백 컨벤션센터와 미디어센터, 정상들의 숙소, 만찬장 등은 9월 말 완공을 목표로 공사 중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전 세계에서 기업 최고 경영자들과 관광객들도 대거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경제적 파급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2의 한류 열풍을 경북 경주에서 일으키고 경북 경주가 세계 10대 관광도시로 도약하는 기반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취임 이후 두 차례 경주를 찾은 김 총리는 오늘 종합점검회의를 열고 경각심을 늦추지 말자고 당부했습니다.
새 정부가 이어받은 APEC 준비의 대차 대조표는 부실하고 성공은 미지수이고 시간은 촉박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성공 외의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김 총리는 핵심 의제인 AI와 고령화 인구 문제 등과 관련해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해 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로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중에서도 메인 문화 공연, 배우자.
앞서 이재명 대통령은 20개국 정상에 초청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주요국인 미국과 중국 정상이 참석할 경우 경주가 세계적인 외교 무대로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서지영입니다.
본인이 만든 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60대 조모 씨가 구속됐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이런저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유족 측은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을 조 씨가 살해하려 했다며 무차별 계획범죄라고 주장했습니다. 배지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신이 만든 사제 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혐의를 받는 62살 조모 씨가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과 도망 염려가 있다며 구속 사유를 밝혔습니다. 조 씨는 가정 불화로 범행을 저질렀다면서도 구체적 진술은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법원의 영장실질심사에도 불출석했습니다. 반면 유족 측은 입장문을 내고 가정불화는 범행 동기가 될 수 없다며 조 씨에게 참작될 만한 그 어떤 범행 동기도 있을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조 씨가 범행 당시 현장에 있던 모두를 대상으로 무차별 살인을 계획했지만 총기 문제로 미수에 그쳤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구체적 범행 동기를 밝히기 위해 프로파일러를 투입하는 등 구속된 조 씨를 상대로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가족들도 살해하려 했다는 유족 측 주장에 대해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조 씨는 지난 20일 밤 인천 연수구의 한 아파트에서 자신이 직접 제작한 사제 총기로 아들을 살해했습니다. 조 씨 자택에선 타이머가 달린 폭발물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사제 총기와 폭발물 모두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을 보고 만든 걸로 추정됩니다. 이 때문에 모방범죄 우려가 커지고 있지만 해결은 쉽지 않습니다. 통신당국도 지난해만 2,000건 넘는 불법 무기 콘텐츠를 차단했지만 해외 플랫폼의 모든 정보를 차단하기엔 역부족입니다. 경찰은 불법 무기 자진신고 기간을 다음 달 1일부터 9월 말까지로 확대 운영하고 불법 무기 제조 영상 모니터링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배지연입니다.
지난 5월 출생아 수가 지난해 동기 대비 4% 가까이 증가하며 11개월 연속으로 늘어났습니다. 혼인 건수도 1년 넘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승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5월에 우리나라에서 새로 태어난 아기는 모두 2만 309명입니다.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3.8% 증가했습니다. 출생아 수는 지난해 7월부터 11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 출산 연령층인 30대 인구가 증가한 데다 코로나19 팬데믹 종료 이후 늘어난 혼인 건수, 여기에 출산에 대한 인식 변화 등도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 합계 출산율은 0.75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02명 늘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1월부터 처음 월별 집계를 하는데 1월부터 5월까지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5월 혼인 건수는 2만 1,761건으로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4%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4월부터 14개월 연속 증가세입니다. 출산의 선행지표로 볼 수 있는 혼인 건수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출생아 수도 당분간은 증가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5월 사망자 수는 2만 8,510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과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사망자 수가 여전히 출생아 수를 웃돌면서 인구는 8,202명 자연 감소했습니다. KBS 뉴스 이승훈입니다.
지난주 기습폭우로 발생한 실종자 수색 작업이 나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 수백 명이 투입돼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엔 경기 가평에서 신원 미상 시신 한 구가 발견됐는데 기존 실종자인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박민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캠핑장으로 향하는 다리는 부서진 지 오래, 무너진 건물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지난 주말 이곳으로 캠핑 온 일가족 4명 중 아버지가 숨졌고 급류에 휩쓸린 어머니와 둘째 아들은 실종됐습니다. 이들을 포함해 경기 가평에서만 4명이 실종됐습니다. 밤사이 잠시 중단됐던 수색은 날이 밝자마자 재개됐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는 찜통더위. 하지만 실종자들을 생각하면 발걸음을 늦출 순 없습니다.
실종자가 이 강 개천에 따라서 이제 실종이 된 걸로 추정이 돼서
네. 덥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더운데 그래도 가족들을 생각하면 또 빨리 찾아야 되는 게 저희 임무이기 때문에.
오늘 오전 10시 반쯤에는 가평군 상면에서 신원 미상의 남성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해당 시신이 기존 실종자 중 한 명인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구조당국은 800여 명의 인원과 드론, 헬기 등의 장비를 투입해 실종자들에 대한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상수색 범위는 팔당댐에서 김포대교까지 확대하고 서울 수상구조대도 수색 작업에 함께 나섰습니다. 어제 경남 산청군에서 실종자 추정 2명이 추가로 숨진 채 발견되면서 이번 호우로 인한 사망자는 21명으로 늘었습니다. KBS 뉴스 박민철입니다.
이번 폭우로 피해가 가장 컸던 곳 바로 경남 산청입니다. 대부분 산사태 피해였죠. 그런데 취재를 해보니 경상남도가 지난해 예방 대책을 세우며 산사태 취약 지역이라 지정만 해놓고 손은 놓고 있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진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9일 폭우로 3명이 숨진 경남 산청군 부리마을입니다. 마을 뒷산은 꼭대기부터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난해 5월 경상남도가 작성해 행안부에 제출한 경남 산사태 취약지역 보고서입니다. 2,300여 곳을 지정해 대피소까지 안내하고 있는데 피해가 컸던 부리마을도 포함돼 있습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은 뒷산이 산사태 취약지역인지 대피소는 어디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걱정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왜냐하면 한 번도 여기 이쪽에서 산사태 같은 게 안 일어났으니까.
경상남도는 취약지역을 정리하고도 개인정보 노출과 땅값 영향 등을 이유로 제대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산사태 정보 시스템이 있는데 공개가 안 되고 있는데 재산상에 이거를 공개를 하면 땅값의 문제나 이런 게 있어서.
심지어 산청군 담당 공무원조차 지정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 이에 따른 예방 점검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산사태 취약 지역인 데가 아니라는 건 일반 산에 다 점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번 산청 집중호우로 숨진 12명 가운데 8명이 산사태로 무너진 집에서 발견된 상황. 인명피해가 발생한 5곳은 경상남도가 파악한 산사태 취약지역 일대였습니다. KBS 뉴스 진정훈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호우 피해 농가에 대한 손해평가를 빠르게 진행해 모레부턴 보험금 지급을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험금 선지급을 신청하는 농가에는 최종 보험금이 확정되기 전 추정보험금의 50%까지 미리 지급할 계획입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집중호우에 농가 피해 신고 2만 1천여 건이 접수됐으며 이 가운데 1만 2천여 건에 대한 손해평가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기후환경뉴스 기후는 말한답니다. 환경부가 폭우로 발생한 폐기물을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한 지원반을 꾸리고 폐기물 처리가 늦어지는 지역을 집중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각 지자체의 재난 폐기물 수거 현황을 철저히 확인하고 장비가 부족한 지역엔 필요한 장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악취와 부패 등 2차 피해가 우려되는 축산 폐기물의 경우 지자체가 우선 처리하면 나중에 국비로 정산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란이 50도가 넘는 폭염으로 인해서 수도와 전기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전력과 수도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테헤란주에는 오늘 임시 공휴일이 선포됐으며 남부 10여 개 주에는 은행과 관공서도 임시 휴무에 들어갔습니다. 테헤란 지역에 물을 공급하는 댐의 수위는 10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해 단수 조치가 시행됐고 일부 지역에선 순환 정전이 이루어질 방침입니다. 네, 빗물을 하수구로 보내는 빗물받이에 각종 쓰레기가 쌓여있는 모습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침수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이런 쓰레기 등이 빗물에 오래 노출되면 미세 플라스틱까지 발생할 수 있어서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환경단체 회원들이 빗물받이를 열자 수북이 쌓인 담배꽁초가 드러납니다.
쓰레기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는 거름망이 없는 집이에요.
청소한 지 30분 만에 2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2개가 가득 찼습니다.
내 가게 내 앞에서 이렇게 관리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데.
빗물받이가 쓰레기로 막히면 집중호우 때 침수 원인이 됩니다. 환경오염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빗물받이 쓰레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담배꽁초에서 필터 부분은 셀룰로스 아세테이트라는 플라스틱 섬유가 원료입니다. 장시간 빗물에 노출되면 미세 플라스틱으로 쪼개져 하천과 바다로 흘러들어갑니다. 환경부 조사 결과를 보면 하루 1,200만 개비 담배꽁초가 길거리에 버려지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 가운데 하루 최대 230만 개비의 꽁초가 바다로 유입될 수 있고 미세 플라스틱으로 환산하면 하루 최대 0.7톤에 이르는 걸로 환경부는 분석했습니다.
여러 가지 연구들에 따르면은 셀룰로스 아세테이트가 이제 자연 환경 속에서는 미세 플라스틱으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환경 오염에 더.